팔월 삼십일 주일 새벽 예배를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찬송가 오백오 장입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찬송가 오백오 장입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곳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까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까지입니다. 함께 말씀을 봉독합니다. 내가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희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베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이 여겨져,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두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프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아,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오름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통해서 주신 제목을 함께 봅니다. 가장 아름다운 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한 동역. 말씀의 요약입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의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 베베를 추천하고 목숨까지 내놓은 브리스가와 아굴라, 아시아의 첫열매 에베네도 등 복음의 동역자들을 소개합니다. 바울은 로마 성도들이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기를 바라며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로마 교회에 문안한다고 전합니다. 이제 바울은 로마서의 마지막을 정리하면서 마지막 인사말을 전하는데, 다른 서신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긴 그런 인사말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마치 영화가 끝난 후에 엔딩 크레딧이라고 하죠. 영화를 제작하는데 참여했던 사람들의 이름이 자막으로 한참 동안 이렇게 띄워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에, 마치 오늘 이 이름들이 나열되는데 영화가 끝난 다음에 엔딩 크레딧처럼 한참 동안 올라가는 그러한 것을 떠올릴 정도로 그 이름들을 기록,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울의 사역의 동역자가 그만큼 많았다는 것이죠. 바울은 다양한 배경을 가진 여러 동역자들을 언급했고 모두가 다 주님 안에서 하나임을 드러내고 나타내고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보면 로마 교회의 편지 전달을 위해서 추천받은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 뵈뵈 자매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에 보내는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먼저 뵈뵈를 추천한 것이죠. 뵈뵈는 로마 교회에 바울이 쓴 편지를 곧 로마서를 전달하는 임무를 맡은, 맡은 것입니다. 그래서 뵈뵈를 잘 영접하고 그녀가 필요한 것이 있다고 하면 제공해 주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절이죠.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바울이 뵈뵈에게 붙인 호칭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호칭 두 가지가 나오는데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이다. 그리고 우리 자매 뵈뵈라고 말하고 있죠. 일 절 보면 내가 겐그리아 교회의 일꾼에게 있는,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우리 자매 뵈뵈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이라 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고, 어, 일꾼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의 집사라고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 그녀가 고린도에서 가까운 항구 도시 겐그리아에 있는 교회의 집사였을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러한 말이기도 합니다. 뵈뵈가 바울과 여러 그리스도인의 보호자를, 보호자 역할을 했다라는 것을 볼 때에 뵈뵈는 바울과 다른 사역자들을 재정적으로도 후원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바울의 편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뵈뵈는 고린도에서 로마까지 여행하는 일까지 기꺼이 맡은 것이죠. 바울은 지금까지 그녀가 행한 일을 볼 때 로마 교회에도 큰 역할을 할 수 있으리라고 하는 확신을 갖고 추천을 하고 편지를 보낸 것입니다.
지극히 남성 중심적이었던 그, 어, 일 세기 로마 사회에서 여성이 이렇게 편지를 가지고 전달한다는 것, 한 모임에 추천을 받았다는 것은 그만큼 교회가 유대인과 이방인의 경계뿐만 아니라 남자와 여자의 차별도 뛰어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복음의 능력은 모든 사회적인 차별, 장벽까지도 뛰어넘게 합니다. 주님의 손에 붙들리면 우리는 어떤 장벽도 극복할 수 있게 됩니다. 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까지 보면 여기에 스물여섯 명의 이름이 언급되고 있는데, 이름이 언급되지 않는 동역자들도 많이 있을 것이었다, 많이 있었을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죠. 바울이 로마서를 쓰면서 여러 동역자들과 함께 이렇게 사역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삼 절과 사 절 보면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나옵니다. 바울이 고린도에서 만나 함께 사역했던 사람들인데 어느 정도로 그들의 도-, 그들은 바울의 동역자냐면 바울의 목숨을 위해서 자기 목이라도 내놓을 정도로 바울과 친밀한 그런 동역자였다. 삼 절 사 절입니다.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이렇게 브리스가와 아굴라를 시작하여서 스물여섯 명의 이름에 대해서 이제 나열하는데 우리는 특별한 정보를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들의 이름이나 소개하는 말을 보면 이미 교회는 민족의 장벽을 뛰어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의 이름을 잘 어, 구분하고 분별하여 보면은 헬라식 이름이 있고 라틴계 이름이 있고 히브리식 이름이 있고 여성들의 이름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울의 동역자는 한 어느 마을과 또 한 어떤 공동체뿐만 아니라 어, 헬라에서도 또 라틴에서도 히브리에서도 또 여성으로서도 에, 바울의 그런 동역자가 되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칠 절에 안드로니고, 또 십 절에 아벨레, 아스도로불로, 아순그리도, 이 십사 절 이런 이름들은 헬라식 이름입니다.
그리고 삼 절에 아굴라, 또 팔 절에 암블리오, 아, 암블리아라는 것은 라틴계 이름이고, 어, 히브리식 이름은 마리아, 헤로디온. 그리고 여자의 이름들이 나오는데 브리스가, 마리아, 유니아, 두루베나, 두루보사, 버시, 율리아, 이러한 이름들은 여자들의 이름이죠. 이러한 여러 가지의 이름들이 종합해서 나온다는 것은 고대 사회에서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모였다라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생각하기 어려운 일이지만 그러나 이들 모두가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한 공동체인 교회에, 교회를 이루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 모두는 그리스도 안에서 있었기에 가능한 것이다. 삼 절, 사 절에서 이제 브리스가와 아굴라를 빼놓고 오 절 말씀부터 십육 절 말씀까지를 보면 이제 다양한 이름들이 나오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런 이름들은 바울의 선교 사역의 동역자가 되었고 그들을, 그들의 삶 가운데에서 아낌없이 선교 사역을 위해서 함께 동역하고 도왔다라는 그런 이름들이죠. 아주 귀한 이름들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행위록에 생명록에 기록된 그런 이름들과 같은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바로 이런 이름들이 정말로 생명록에 또 행위록에 기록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 절에서부터 십육 절 말씀 읽어보면서 이들의 이름이 불려질 때마다 나의 이름이 되기를 원하고 내 가족의 이름이 되기를 원하고 그리고 우리 후손들, 자손들의 이름이 이렇게 기록되기를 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 다시 한번 바울의 선교 사역에 동역했었던 이들의 이름을 우리가 다시 한번 불러가면서 말씀을 십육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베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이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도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기수의 가족 중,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두루베나와 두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순 그리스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오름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렇게 이름이 불려지기 전에 그에 대한 아주 짤막한 바울의 그러한 이제 소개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 그리고 너희를 위해서 많이 수고한 마리아, 그리고 나와 함께 갇혀 있었던 안드로니고와 유니게, 그리고 사도들을 존중히 여겼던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었던 그런 에, 암블리오, 암블리아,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동역자, 나를 사랑하는 자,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이토록 주 안에서 수고하고 더 많이 수고하고 주 안에서 택함받은 그들의 믿음의 정도를 이제 간단하게 소개하면서 이름을 불러가고 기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하나가 될 수 없지만 그리스도 안에 거하게 되면 인간적인 모든 장벽, 갈등, 차이를 뛰어넘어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됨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를 마무리하는 인사말 앞에 보아도 당시의 교회가 얼마나 큰 사회 변혁을 일으킬 수 있는 힘을 갖고 있었는지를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라고 하는 이 말은 단순히 서로 화목하게 지낸다라고 하는 정도의 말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모신 새로운 이스라엘 교회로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의미까지 포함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영광교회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화목하기 위해서, 친하기 위해서 모이는 그런 하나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며 새로운 이스라엘의 교회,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형성되어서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런 교회가 되고 우리 성도들이 되어서 세상과 전혀 다른 차원의 하나가 된 공동체를 이루어서 우리는 복음 사역을 감당하는 그런 사명 있는 교회와 또 사명자가 되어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보내는 선교사가 되어서 기도와 물질로 후원하고 선교 사업에, 사역에, 사역에 동참할 수 있길 바랍니다. 구원의 은혜를 입고 생명의 빚진 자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생명을 구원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헌신할 수 있는 그런 선교의 동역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다양한 모습으로 바울의 선교 사역에 헌신했었던 선교의 이 동역자들처럼 우리 영광교회와 성도들도 선교 사역에 헌신하는 동역자들이 되되 여러분의 행위가 하나님의 행위록에, 여러분들의 이름의 행위록에 이제 기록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동일하게 구원의 은혜를 입은 이 감사와 감격을 가지고 생명의 빚진 자의 마음을 가지고 생명을 구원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선교의 동역자들이 되어서 여러분들의 이름이 영원한 행위록과 생명력에 기록될 수 있는 성도가 되어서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바울은 선교의 동역자들과 다양한 모습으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헌신하는 그러한 이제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우리 영광교회와 성도들도 선교 사역에 헌신하는 동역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이, 우리의 믿음이 생명의 구원받은 것과 생명의 빚진 자의 마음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바울과 선교의 동역자들처럼 우리도 선교 사역에 최선을 다함으로 우리의 이름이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 남기는 그러한 이제 전도인들이 되고 증인들이 되고 그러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 전염병이 전 세계를 휩쓸고 또 이 전국의 많은 확진자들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보면서 많은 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머리를 숙여 주님의 뜻하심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믿음과 지혜를 주셔서 잘 이겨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동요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개인이나 가정과 교회와 나라가 세계가 모두가 다 이 코로나 십구에서 치유함 받고 그리고 이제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성일, 저희들이 이제 온라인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만 각 가정에서 각 처소에서 드리는 예배, 몸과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서 신령과 진정한 마음을 가지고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의 생명을 살리게 하시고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세상과 마귀와 교만한 내 자신을 이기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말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거룩한 성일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큰 사랑, 은혜, 축복 안에 살아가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